이제 강릉역에 도착해서 아트박스 잠깐 들리려고 해요.
팥 도너츠 하나랑요.
팥도너스 하나,
네, 찹쌀 도너츠 두 개랑 그다음에 꽈배기 두 개요.
찹쌀 두 개, 꽈배기 두 개.
네.
됐어요?
네.
사천사백 원.
네.
툇마루 카페에서 나와서 근처에 바닷가가 있다고 해서 강문해변으로 가고 있어요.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와, 하늘도 예뻐. 바다다. 오, 대박. 진짜 너무 예뻐. 어, 대박. 어. <laughs> 대박, 대박. 어, 진짜 하늘도 예쁘고 진짜 엄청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와, 진짜 이거는 발을 담가야 되는 거겠죠? 바다에 왔는데? 응, 젖었어. 아, 젖었어, 젖었어. 어. 아까 아트박스 가서 저 색연필하고 스케치북을 샀어요. 그래서 바다를 그리려고 합니다. 그림을 다 그렸는데 <laughs> 못 그린 것 같아요.
보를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 먹고 나왔는데 제 입맛에는 그냥 그랬어요. 그냥 짬뽕에다 순두부 넣은 맛? 그냥 짬뽕은 짬뽕대로 먹고 순두부는 순두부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소화도 시킬 겸 숙소까지 걸어가려고 해요. 여기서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가는 길에 바다도 있고 이래서 걸어가려고요. 근데 여기 동네에는 이렇게 좀 소나무가 많은 것 같아요. 길가에도 다 이런 식으로 또 다 소나무예요. 살짝 혼자 걸어가는 거 무서웠는데 옆에 다리가 이뻐서 좀 괜찮아요. 다리랑 조금 가까운 쪽으로 건너왔는데 오, 이쪽이 훨씬 더 이쁘네요. 저쪽 다리 있는 쪽으로 가볼게요. 예쁘죠? 강문 숙대 다리. 오, 오, 대박. 오, 여기 안에 던져야 하는 건가 봐요, 동전.
근데 없어요, 동전이. 동전이 없어. 동전이 없어서 다음에 와서 동전을 던져서 소원을 빌어볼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이 나오네요. 아, 근데 바다 진짜 좋다. 이렇게 산책로가 바다 옆에 있어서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쭉 따라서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은 숙소가 나오겠죠? 가만히 앉아서 바다를 보면서 멍 때리고 싶은데 무서워요. 깜깜해가지고. 와인 사가지고 여기서 먹으려고요. 원래 여기 바다가 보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깜깜해가지고 솔나무만 보이네요. 짠! 이 네 병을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너무 욕심부리는 것 같아요. 먹고 죽죠 뭐. 음, 혼자 여행을 하니까 무서워요. 그냥 뭔가 혼자 여행하는 게 괜찮으면은 몇 번 이렇게 오려고 했는데 외딴 곳에서 혼자 자본 적도 없고 혼자 여행하는 것도 처음이고 음, 그냥 함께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꼬막비빔밥 먹으러 왔어요.